진달래, 김학송. 연변이라 산에 들에 붉게 피는 진달래. 너는 우리의 꽃, 조선족의 얼굴이다. 두만강 푸른 물에 흰옷의 그림자 서럽던 날, 걸음걸음 한이 스민 자국마다 진붉은 아픔으로 눈물 짓던 진달래. 침략에 저항하며 너는 성전의 꽃으로 피어 났으라. 올해에도 너는 어김없이 피어나 고향의 서정으로 눈 부시구나. 빨가장이 떼를 지어 그 무슨 사연을 속삭이는 듯. 아, 진달래. 척박한 땅이라도 이 땅이 좋아 변함없이 이 땅에 뿌리박고 고향을 지키는 내 고향의 착한 딸이여. 이제 너는 더 찬란한 모습으로 우리의 꽃이 되리니 서울에서 평양에서 파리에서 뉴욕에서 온 세상 벗들이 너의 향기와 웃음에 취해 너의 다정한 꿈속에서 안식을 얻으리라. 오, 진달래야, 너의 순박한 매력은 온 인류와 온 세상이 우러르는 조선족의 후손 만대의 영광이 되리라.